저희는 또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퀘벡 출발하기 전날이고,
와, 존나 해?
그러면 출발하기 D-1, 어떻게 보면 그 마지막 날이죠, 퀘벡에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와, 오늘 진짜
역대급이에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오늘 어디 갈 거냐면 폭포 있는 거랑 폭포 있는 공원이랑 도깨비 문 갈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쁠 것 같아. 저희는 폭포 있는데 가기 전에 아침 먹으려고, 아, 점심이구나. 아침인가?
니 첫 끼는 항상 아침이라며.
아, 저 첫 끼는 솔직히 아침이라 부르거든요. 2시에 먹어도. 아침 먹으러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은 10시예요. 그래서 아침밥이라 부르는 게 맞아요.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이 맞지? 난 11시 반 사이 전에는 아침이야. 여기 소했네. <laughs> 소 야무지게 해놨네. 원래 크리스마스라서 다 먹는 거지.
저는 팬케이크랑 그 소세지 있는 거 시켰고, 그리고 브리또도 하나 시켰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렌지 티랑 해시 브라운, 그리고 팬케이크랑 소세지, 그리고 breakfast burrito 먹어보겠습니다. 티를 시키면 이렇게 뜨거운 물이 나오고 여기 팩을 줍니다. 그래서 이걸 넣어 먹는 겁니다.
언제? 내일? 오케이.
미쳤다. 그래. 보인다.
김치 먹고 개 뜨거워 보여.
오, 오렌지 티 맛있다. Oh shit.
콧물 열렸네.
이거는 breakfast burrito입니다. 좀 많이 시켰어요. 왜냐면 제가 퀘벡에서 좀 배부르다 할 정도로 먹으면 5만 원 내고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3만 원 정도 내면은 배가 적당히 불러요. 그래서 맥도날드 와선 진짜 꼭 배부르게 먹고 가겠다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메뉴를 두 개나 시켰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스크램블 egg랑 채소들이랑 그리고 소세지 들어가 있어요. 그 English breakfast에 나오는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다 먹었고 이제 이 차는 저희 산에 갈 거라서 챙겨가겠습니다. 그리고 뜨거워서 지금 못 먹겠어요.
긍정적인 38가 아, 행복한 38.
버스 타러 갑니다. 저기는 뭐지? 오늘 햇빛 최고입니다. 여기서 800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이다 지금.
800번 타고 폭포로 갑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 길이가 두 대 연결시킨 길이에요. 엄청 길고 중간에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연결부가 있습니다.
이 길이가
이제 내리고 다음 버스로 갈아탑니다. 이제 내리자. 완전 퀘벡 외곽으로 왔습니다.
아, 나도 지금 방금 깨달았다.
네.
크리스마스에 이제 이런 존나 예쁜 설악산을 가겠다.
자연?
아, 자연을 가겠어.
도시 말고.
어, 진짜 그러니까 확 기분이 확 돼요.
맞긴 해.
아, 어디 같은데?
친구는 지금 뛰다가 <laughs> 지갑을 떨어뜨린 것 같다 해서 갔고, 저는 여기 구경 좀 하고 있겠습니다.
이야, 여기가 목적지는 아닌데 폭포가 있어서 구경하고 있어요. 여기 제가 서 있다가 <laughs> 얼음이 부러지면서 발을 한번 담궜습니다. 근데 다행히 부츠라서 괜찮아요. 방수가 돼서 부츠만 이렇게 씻어내면 됩니다. 지금 친구 지갑이 진짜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버스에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근데 그 지갑 안에 여권이랑 다 들어있었다네요. 그래서 일단 거기 버스사 직원한테 전화해서 찾아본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근데 그 버스에 사람이 많이 타니까 누가 그거를 가져갔으면 큰일인 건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뭔가 버스사에서 걔가 잃어버린 거랑 같은 브랜드 지갑을 찾았다고 해서 기대 중입니다. 제발 맞아야 될 텐데. <laughs> 저는 혼자 놀다가 얼음에 서 있었는데 얼음이 뿌개지면서 이 부츠에 상처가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칼빵 나 있고 여기는 아예 떨어졌습니다. 살짝 마음이 아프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상처 생기는 게 점점 제가 신어가면서 생기는 그런 경련 변화들이고 어떻게 보면 추억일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막상 또 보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이 좀 아프네. 이거 많이 파였어. 얼음이 날카로웠나 봐요. 지금 이제 지갑을 결국에는 찾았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영어 실력이 는 것 같아요.
반성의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반성의 한마디.
반성이요? 진짜로. 아, 근데 이건 반성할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잘 챙겨야겠다. 진짜 이거.
그게 반성입니다.
아, 그래요? 느낀 점 하나 말해. 느낀 점. 아까 말했지만 와, 확실히 위기 상황을 겪어야 영어가 는다.
느낀 점.
<laughs> 진짜로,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만약에 어학연수 와서 영어 확 늘고 싶다? 딱 두 가지만 하세요.
지갑을 잃어버린다?
자기를 위험 상황에 빠뜨린다. <laughs> 첫 번째, 두 번째 친구를 사귄다. 이건데 두 번째보다는 첫 번째가 직방이다. 근데 진짜 영어가 확 늘었다니까?
그렇답니다. 앞으로 친구는 지갑을 안주머니에 넣기로 저랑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여권과 지갑을 함께 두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진짜.
지갑은 잃어버리되 여권을 잃어버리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렇습니다.
개꿀잼, 개꿀잼 이랬다 이거.
아무튼 저희는 지갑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내려던 내 경우.
세레모니 하라, 세레모니. 미친놈. 저렇게 철이 없습니다. 친구는 어머니랑 전화하고 있습니다. 혼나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크리스마스라서 출근하는 직원도 없어가지고 금요일날 찾으러 오라 했는데 친구가 내일 퀘벡 떠난다고 하니까 거기 회사에서 진짜 특별하게 크리스마스인데 친구한테 갖다 주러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머니한테 혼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습니다.
원래 지갑 잃어버리면 전화해도 누가 가져가니까 여기는 못 찾는 경우가 많은데 친구는 진짜 진짜 특이 케이스로 오늘 지갑을 찾은 거라 하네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다고 거기 직원분이 말해주셨습니다.
직원. 낸시였다, 낸시.
낸시.
나 이제 낸시라는 사람 다 좋아할 거야. <laughs> 진짜 낸시 너무 고맙다.
이렇게 철없는 친구입니다.
코스.
저희는 다시 목적지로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이거 불러온 거다.
아, 이 대자연.
말도 안 돼. 이야, 대박이다. 여기.
말했지 내가. 존나 멋있다 이거. 저기서 봐도 너무 예쁜데.
비밀 장소 찾았습니다. 비밀 장소.
아니 진짜 너무 멋있다.
잘 보고 갑니다. 너무 멋있어요. 사건이 일어났던 그 현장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부츠에 상처를 얻었고 친구는 지갑을 잃어버렸었죠. 친구는 지갑을 찾았지만 부츠에 있는 제 상처는 낫지 않았습니다.
많이 아프다.
괜찮습니다.
아이고.
신발은 소모품입니다. 버스를 탔고 이제 도깨비 문으로 갑니다.
인도 이런 건 몰라도.
저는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아침에 탔던 거기로 왔고 다시 도심으로 왔어요. 자연에 있다 보니 또 이 도심이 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피곤해가지고 버스에서 겁나 잤습니다. 기억도 안 나.
버스가 진짜 빨리 온다.
그러니까. 맥도날드에 또 왔습니다. 오늘 돈 아껴야 돼서 아침에 맥모닝, 지금은 그냥 일반 맥도날드 먹어볼게요. 맥도날드 사람 많아서 안 올랬는데 다른 데 식당 자리 없고 다 개판이라서 그냥 맥도날드로 왔습니다. 빅맥이랑 치킨 올라간 BBQ 푸틴 시켰습니다. 아, 2층 올라오니까 자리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다 1층에만 몰려있으니까 난리가 나더라고요. 제가 일단 힘들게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푸틴 진짜 맛있습니다. 와, 푸틴 맛있는데? 몬트리올 푸틴 맛집이랑 똑같은데?
에이.
패스트푸드라 그런가?
그냥 패스트푸드가 비싼 거지.
와.
지금 그 도깨비 빨간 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점이 도깨비 빨간 문이 저희가 어제 밤에 구경했던 거리였어요. 근데 <laughs> 저희가 제 생각에 못 보고 지나쳤거나 그 빨간 문이 그건 줄 모르고 그냥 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제 여기 지나갔거든요, 분명히. 일단 가보겠습니다, 한번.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서 나는 보고 뭐 별거 아니면 그냥 돌아오겠습니다.
별거 아니긴 함.
걔네 그러니까.
문이 끝이긴 함.
그리고 길에 빨간 문이 많아요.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
끝쪽에 있는 끝쪽에.
아, 여기서 진짜 빨간 문을 찾아야 됩니다. 빨간 문 찾았습니다. 요거래요. 그리고 여기 통행을 막지 마라고 한국말로 적혀 있어요. 빨간 문 확인 완료. 이제 가겠습니다. 도깨비를 안 봐가지고 친구가 보여줬어요, 유튜브로 잠시 클립을. 저희가
퀘벡이 다 도깨비 촬영지래.
아, 그래? 이게 도깨비 문 찍으려고 기다리는 줄입니다. 이야, 무서운 산타입니다.
줄이 개방이.
맞긴 해. 퀘벡 몬트리올은 하늘이 노을질 때 핑크색입니다. 요 썰매 타고 싶은데 줄이 말이 안 돼가지고 요거는 구경만 하겠습니다. 여기서 썰매를 받아가지고 알아서 그냥 저 위까지 올라가면 탈 수 있는 겁니다. 이 형님이 주시면은 갖고 올라갑니다. 굉장히 아날로그입니다.
야,
퀘벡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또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있는 동안은 진짜 다 해보고 갑니다. 다. 방방곡곡 다 봤어요. 미련이 없습니다. 저희는 그 둘째 날인가? 아침에 갔던 언덕 지금 마지막 날이라 한 번 더 가고 있습니다.
해 뜰 때 해 질 때 딱 보러 가자.
그러니까 숙소가 바로 저쪽이라서 저희는 위치가 너무 좋아요.
오, 야, 이거 얼씨구,
간다. 오, 오, 오.
봅슬레이야, 봅슬레이?
잘 탄다. 나도 타고 싶다. 언덕에 왔습니다. 여기서 미친 듯이 구르고 싶다. 굴러 떨어지고 싶다. 와, 저 썰매 한번 빌리고 싶다. 오, 오, 진짜 빠르다. 아, 너무 타고 싶네 저런 거. 포대자루 하나 있으면 야무지게 노는데. 성벽을 걷고 있습니다. 퀘벡에서 마지막 노을입니다.
저희는 숙소 와서 씻었고 이제 오늘 저희는 그 맥도날드 두 번 먹었던 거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은 거지로 생활하기 때문에 슈퍼에서 인당 컵라면 2개씩 사왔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저는 타이 맛이랑 김치 맛, 찬혁이는 김치남이라서 김치 맛 2개.
김치맛. 친구야, 이건 아니지.
그리고 <laughs> 초코 머핀 찬혁이 거, 저는 미국에서 나오는 환타 맛이 그렇게 좋다 해서 하나 사봤습니다.
그리고 젓가락이.
그리고 젓가락이 없어서 호텔에 있는 커피 휘젓는 스틱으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찾는 사람이 여기로 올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잠시만. 와우. 와. 진짜 맛있다.
믹스커피 괜찮으십니까?
진하다. 진하고 달고. 그 한국은 단맛보다 탄산 맛이 더 센 느낌이 있거든. 이거는 단맛이 꽉 채워진 느낌.
맛있네.
진짜 오렌지, 이상적인 오렌지 맛이다.
사람을 보면 어딘가 다른 점이 금방 보이시나 봅니다.
라면이 대체로 좀 색이 묽습니다.
아, 나도 직업이 그렇습니다.
무슨 맛이냐면 그냥 MSG 물에 면 넣은 맛이에요. 옛날에 그 MSG 넣고 끓인 다음에 미원 같은 거 넣고 끓이고 라면사리 넣어서 먹었던 옛날에 그 간식 그렇게 해서 먹었던 적이 있는데 그 맛이네.
어쨌든 계속 거쳐가야 되는 거잖아요.
김치 맛입니다. 김치 맛.
저는 처음 이렇게 딱 첫 종목을 들어가는 거는 한 4세트 정도 해주고 그 다음부터 시작하는 건 3세트만 해요. 첫 번째 세트는 그냥 웜업 겸 내가 이제 중량을 치기 전에 그냥 가볍게 움직임만 가져가 준다라는 개념으로 첫 세트를 진행하고, 두 번째 세트는 한 60, 70% 정도 쓸 수 있는 힘으로 이제는 좀 중량을 얹어서 더 적응을 더 잘
김치 향이 나긴 하는데
그렇지. 김치 막 김치 느낌 나지.
시킬 수 있을 정도의 무게로 해가지고 한 10, 그다음 마지막 세트는 100%는 아니더라도 한 90% 정도까지.
단맛이다, 단맛. 네, 김치 향은 난다. 먹을만 합니다. 오, 은근 배부르네. 저희는 이제
굉장히 많이
양치하고 저는 편집해서 영상 올리고 이제 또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외회전에서
내일은 다시 토론토로 돌아갑니다.
해서
퀘벡, 몬트리올, 프렌치 캐나다 정말 좋았습니다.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좋은 추억을 남겼던 곳입니다. 토론토에서 뵙겠습니다.
전면은 일단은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거는 언더 그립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랑 뉴트럴 그립. 그러니까 지금 제가 뉴트럴로 한 거죠. 이 상태가 가장.